돌아보니 올 한 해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기쁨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고 계획대로 된 것도 있었고 뜻대로 되지 않은 일도 많았습니다. 그 모든 순간 속에서도 살아 숨쉬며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하신 부처님 가피와 수많은 인연들에 먼저 감사 올립니다. 알게 모르게 지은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나를 괴롭히고 남을 아프게 한 모든 허물을 부처님 전에 참회하오니 자비로이 굽어 살피소서. 올 한 해 받기만 했던 은혜들을 기억하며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주소서. 원망과 불평 대신 이만큼이라도 충분합니다. 할 수 있는 만족의 지혜를 주소서. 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부처님 법을 떠올리고 어둡고 답답할 때마다 한 생각을 돌이켜 지혜와 자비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. 오늘 이 발원을 올리는 저와 인연된 모든 이가 질병과 재난에서 벗어나 몸도 편안하고 마음도 편안하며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선과 성실로 살아가게 하소서. 올 한 해를 무사히 마무리하게 해주심에 깊이 감사드리옵니다. 나무 아미타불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세지보살.